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2013년식 스트리트밥 full custom된 차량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2013년식 중고 할리데이비슨 모델입니다. 굉장히 튜닝이 많이 되어 있어서 원래 스트리트 밥이라는 걸 찾아볼 수 있는 흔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스트리트 밥을 타고 계시다가 2020년식 할리데이비슨 touring 모델인 스트리트 글라이드로 기종 변경을 하시면서 현재 이 아끼시던 MR을 판매하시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어떤 튜닝이 되어 있고 소모품 상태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상단부에 가방을 하나 가볍게 장착을 해서 클래식한 멋을 좀 더해 놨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기존의 순정 헤드라이트가 아니고 총알 헤드라이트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정품이라면 그때 당시에 시가로 한 80만원 정도 했던 총알 라이트입니다. 프론트 휠은 살대로 주부가 들어가는 주부 타입의 휠이고요. 여기에 타이어는 백태 타이어를 장착을 하셨습니다. 요즘은 이런 백태 타이어를 보기가 힘들지만 옛날에는 바이크에 백태 타이어가 많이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프론트 타이어는 보시는 것처럼 상태는 양호합니다. 현재 앞 타이어는 더 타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약 절반 정도 남아 있는데요. 어느 정도 더 타시고 교환을 해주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는 라운드 타입의 엔진 가드를 크롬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거기 위에 상단에 할리데이비슨 정품 안개등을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옵션들을 굉장히 많이 장착을 하셨어요. 헤드라이트보다 바닥을 더욱더 비춰줄 수 있는 그런 불을 장착을 하셨고, 엔진은 twin cam 103 엔진으로 1690cc 엔진입니다. 지금 에어클리너는 RSD 에어클리너, 굉장히 고가의 에어클리너로 변경을 해 놓으셨고요. 발판 같은 경우는 원래 미들 스텝인 차량에다가 앞쪽에 포워드로 뻗을 수 있게끔 발판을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장거리 주행을 할 때는 편안하게 앞으로 뻗어 두시고, 일반적인 라이딩을 할 때는 발판을 가운데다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입니다. 보통 스트리트 밥은 옛날에 검정 색깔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지금 핸들바는 약간 비치 바 형태의 와이드 핸들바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 여기에 그립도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간단하게 아기자기한 시계와 핸드폰 거치대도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크롬 상태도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트는 현재 1인용 시트에다가 뒤에다가 동승자 시트까지 추가를 장착을 하셨는데 뒤쪽에 운전자 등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긴 합니다. 헌데 이거는 지금 차종을 변경하시면서 투어링에 옮겨 다실 계획이에요. 그래서 실제 구매를 하게 되시는 분은 이 뒤에 등받이가 없을 거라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머플러는 되게 유명한 모델이죠. 슈퍼트랩 머플러 2in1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다이나에다가 이 머플러를 장착을 했는데 배합도 좋고 소리도 굉장히 좋아요. 이쪽 하단부에는 살짝 까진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turn signal도 LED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뒤쪽에 약간 까진 흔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넘어지면서 뭐 어딘가에 부딪혔던 흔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타이어는 전부 다 마모가 되신 상태라서 뭐 요거는 차주분과 협의를 해서 뒷타이어 값 정도는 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상태는 앞 패드와 비슷하게 뭐 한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상태 나쁘지 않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뒤쪽에 브레이크 등은 전부 다 LED로 장착이 되어 있고, 예전에 팀48에서 활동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팀48, 원래 포티에잇 클럽이죠. 거기 이름이 써 있습니다. 옆쪽에 saddlebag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브라켓을 만들어서 이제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여기는 뭐 탈거를 하셔도 무방하시고 뭐 가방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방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더비 커버에다가 스컬로 크롬 더비 커버를 장착을 해 놓으셨고, GP 스탠드를 올리기 좋게 GP 스탠드 익스텐션도 별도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스파크 플러그 케이블은 스크리밍 이글로 장착을 하셨고, 당연히 스파크 플러그도 스크리밍 이글을 꽂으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는 인디케이터까지도 장착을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크롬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해 놓으셨고요. 외관 상태도 뭐 지금 세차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긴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차를 하셔서 깨끗하게 만드시면 뭐 아무래도 검정색이다 보니까 생활기스는 많이 있어요. 광택을 한번 내셔야 될 것 같고, 광택 내서 깨끗하게 만드시면 바이크 타시는 데에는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2013년식 스트리트밥 주행거리는 몇 킬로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38,743km, 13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 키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ABS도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러면 머플러 배기음 한번 어떤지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3년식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리트밥 모델을 보셨습니다. 뭐 지금은 소프테일 스트리트 밥이지만 할리데이비슨 같은 진동과 배기음은 이 다이나 스트리트 밥이 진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에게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